대구 경북의 지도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국민의힘 원내대표 윤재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 지역에 우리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오셨는데 어, 야당 대표의 어떤 불상사가 있어서 오늘 여러분께 인사드리지 못하고 갔습니다. 제가 대신 안부를 전해드립니다. 어, 우선 여러 가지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지역의 도약, 도약을 위해 애써주고 계신 우리 홍준표 시장님, 또 이철우 지사님, 지사님을 비롯한 지역의 지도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금년 한 해 여러 가지 현안들도 많고 또 국가의 명운을 좌우할 선거도 있습니다. 어, 우리 주호영 어, 우리 지역의 좌장이신 의원님을 중심으로 지역 의원들이 정치의 계절에 민생이 소외되지 않도록 잘 챙기겠습니다. 대통령께서는 금년 한 해 우리 정부의 국정 방향을 따뜻한 정부와 문제를 해결하는 정부를 내거셨습니다. 어, 이 국정 기조가 잘 어, 올 한 해 지켜질 수 있도록 어, 우리 국회의원들이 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특별히 우리 추경호 우리 경제부총리님 어, 연말까지 경제 살리기 위해서 어, 정말 고군분투하고 오신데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어, 우리 시도민들의 자존심을 지키면서 일을 잘 하고 오셨습니다. 우리 지역 의원님들이 다 이런 어, 국정에 큰 역할을 할 수 있는 한 해가 되기를 기대를 합니다. 일을 잘 하면서도 국민들의 마음을 얻을 수 있는 겸손한 자세로 국민의 선택을 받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지역의 어려운 문제들을 우리 의원들이 해결하는 모습을 보임으로써 또 우리 시도민들에게 우리 국회의원들이 제 역할을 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을 수 있는 한 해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함께 모이신 지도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새해 우리 시도민들과 함께 대구 경북이 정말 크게 도약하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희망을 가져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